안녕, 올로 친구들 안녕하세요. 선생님은 올로 로보티즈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올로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우리 친구들 오늘 우리 친구들과 무엇을 만들 거냐면 짜잔! A, B, C, D, E, F, G, O 영어 알파벳을 만들 건데요. 우리 친구들 영어 알 수 있죠? 짜잔! 우리 친구들 이 알파벳 본 적 있죠? 바로바로 A! 나는 A예요. 그럼 이건 무엇일까요? 짠! 나는 B, B, B. 나는 B예요. 또 이건 무엇일까? 바로바로 C, K, C. 우와, 우리 친구들 영어 진짜 잘한다. 선생님과 알파벳 만들 거예요. 자, 지금부터 출발해 볼까요? A를 만들려면요, 긴 플레이트 하나, 긴 플레이트 하나, 두 개가 필요해요. 자, 그리고 네모 플레이트, 네모 플레이트, 네모 플레이트를 산처럼 놓아줄 거야. 뾰족뾰족 산처럼 놓아줄 거야. 뾰족뾰족 산처럼 놓아줄 거야. 자, 선생님이 한번 놓아볼게요. 뾰족뾰족 산처럼. 그 다음에 그 밑에 딸깍 하나, 딸깍 하나. 산처럼 놓은 상태에서 딸깍딸깍 리벳을 넣어줄 거예요. 자, 리벳을 넣은 상태에서 뒤에 긴 다리를 붙여줄 거예요. 우와, 흔들흔들 다리예요. 다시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흔들흔들 다리를 짠! 합체를 했더니 선생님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춤을 출 거야. 오, 긴 다리가 춤을 춰요. 자, 그럼 이 친구를 쭉 사다리처럼 벌렸어요. 그 다음 네모 플레이트에 A를 완성시켜 볼 거예요. 자, 리벳 친구 도와줘. 리벳은 길쭉길쭉 다리에 납작납작 머리, 머리를 눌러줄 거야. 딸깍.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머리를 눌러줄 거야. 딸깍. 우와! A가 만들어졌어. 멋진데? 선생님은 A 만들었는데 여기에 선생님이 어떤 거를 또 만들었냐면 크, C. 아까하고 다른 C예요. 도, T, T, T. T도 만들었어요. 크, 에, 트, cat. 오, 뭐예요? 이야, 고양이로도 만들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빨리 만들어 보고 싶다고요? 좋았어요. 선생님이랑 같이 알파벳 만들 건데요. 자, 우리 친구들 정리해야 되는 걸 선생님이 보여줄 거예요. 자, 지금부터 선생님이 정리하는 거 보여줄게요. 정리할 때는요. 짜잔! 손톱으로 뺄 거야. No. 이로 뺄 거야. No. 아니에요. 누구로 빼야 돼요? 바로바로 검은색 국자같이 생긴 친구. 내 이름은 툴. 내 이름은 툴. 내 이름은 툴이라고 해요. 자, 이 툴은요, 부들부들 친구도 있고요. 거칠거칠 친구도 있고요. 부들부들 친구를 손바닥에 나비가 날아와서 잡아줄 거야. 따봉. 선생님이 이렇게 따봉 했는데 옆으로 돌렸어. 자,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나비가 날아와서 잡아줄 거야. 따봉. 이렇게 툴을 잡은 다음에 밀고 내리고 내리고. 다시 한번 볼게요. 밀고 내리고 내리고. 선생님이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툴 머리에 리벳을 넣으면 이렇게 툴이 반듯하게 서요. 살짝 민 다음에 내리고 내리고 두 번을 내리면 짜잔! 우와, 마술처럼 빠졌어요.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밀고 내리고 내리고. 우와, 리벳이 마술처럼 빠졌어요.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밀고 내리고 내리고 밀고 내리고 내리고. 선생님, 저 잘 안 돼요. 우리 친구들 안 될 수 있어요. 한 번 했는데 안 되면 두 번 할 거고요. 두 번 했는데 안 되면 세 번 했고요. 세 번 했는데 안 되면 다섯 번 하고요. 우리 친구들 지금부터 선생님 따라 한번 해볼래요? 도전! 도전! 우리 친구들이요, 안 된다고 하지 마시고요. 도전해서 밀고 내리고 우리 친구들 할 수 있겠죠? 자, 지금부터 우리 친구들 알파벳 만들어 볼 거예요. 다음 시간에 선생님과 우리 친구들 또 재밌는 거 만들 건데 선생님 보세요. 띠용 띠용 안경을 만들 거예요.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는 안경 만들 거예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